어, 지금 찍었어. 자, 지금부터 우리 이제 기억을 잃는 거야. 우리 다 모르는 사이인 거야.
나 맨인블랙 어디 갔어?
우리는 연애 프로그램에 나온 거야.
데려와.
내 평생을 짝을 찾기 위해 나온 거야. 자, 기억을 잃어.
너무 부끄러워.
시작.
와, 집이 너무 좋다. 어, 내가 내가 첫 사람인가 봐.
다음 사람 언제 나와?
다음 사람은 언제 들어오지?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게 자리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어머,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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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두 분이나 계셨네.
저희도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내 자리는 어딜까? 어, 거짓말처럼? 여기다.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음, 가까이 사시나 봐요.
네.
어, 어머!
어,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네.
와, 어, 안녕하세요.
작다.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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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등장한
어머.
여기네.
어머. 어, 이거 이게 저, 찍는 거 찍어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매력적이야. 그 다음에 우리 자기소개 할까요?
어, 자기소개 할까요?
네.
자기소개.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진짜 왜 저래?
안녕하세요. 여기 올라갔다 쓰러지면 어떡해!
좀 위험한 것 같기도.
그니까 원래 저런 그 원래 너무 심장이 너무 무서워서 심장이 뛰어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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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다들. 어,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이름 알려주세요, 이름.
여기 이름. 저의 이름은요 말이죠. 저는 저는 사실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어쩐지.
저는 저는 사실 좀 유학파고요. 어, 어딜까? 저 스위스에서 왔어요. 그리고 혹시 제, 제 직업 혹시 한번 맞춰보실 분 있나요?
미용사요.
아니에요. 뭘까요? 아무도 없어요?
헬스 트레이너.
아니에요. 저는요, 저는 그 뭐지? 그 스위스 국립발레공단에서 한 20년 정도 거기에서 전공을 했고요.
몇 살인데?
그래서 나 정말 죽고 싶어요.
예순두 살.
지금 손이랑 얼굴이랑 색깔이 너무 다.
나, 나 죽고 싶어요. 저는, 저는 32살이고요. 저 발레를 전공했어요.
어.
제 이름은 말이죠. 어, 제 이름은요. 어, 뭐라 하지?
이빨을 자꾸 만지시.
이빨 flirting.
자본형.
제 이름은 제임스예요.
아, 오.
네. 아. 저 최씨고요.
아 제임스 최.
네, 최임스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아 제임스. 거짓말처럼.
거짓말처럼.
저기 진짜 무슨
나 죽고 싶어. 나 이거 괜히 하자 한 것 같아.
진짜 바꾼다. 안정적이지 못한.
어, 제 이름은요. 문태희고요.
문태희요?
문태희?
네.
아, 태희 씨 이름 예쁘시네.
와.
이름값 한다.
네. 아, 질문 없나요?
아 직업이랑 자기.
아, 나이랑.
아, 제 직업은
정답 가정주부.
이거, 이, 이, 이거 고무장갑 아니고요.
그거요, 그거. 그거 쇼.
했는데
A AV 배우 AV
여기 왜 기억을 잃어요?
생각이 나는데 까먹었어요.
AV 배우죠.
저는 영상 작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AV 배우.
아.
어, 저분만 잘 알아보시는 걸 보니까 많이 네, 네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미친놈이죠? 취미 있으세요?
나이 알려주세요.
아, 나이 나이는 비밀이고요. 어, 부끄럽네요.
취미가 뭐예요?
취미는 영상물 찍기입니다.
직업이랑 닮았네요.
진짜 나이는 안 밝히는 거예요?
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몇 학년이에요? 그럼 몇 학년인지만 알려주면 안 돼요? 대학생이구나. 몇 반인지
대학을 좀 늦게 갔어요. 제가 삼수를 해서
아, 너무 슬퍼.
갑자기 갑자기 진짜 자기
그
어, 운다. 나 너무 슬퍼요.
디- 어머, 저 여자 감성적이잖아.
감동 실화.
디제잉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지?
제임스 태희.
이름을 안 물어봤는데요, 저분한테? 아,
테이 테이
태희예요.
맞다.
테이.
태희 씨예요.
미안해요, 태희 씨.
문태희 씨.
문태희 씨.
문태일 여동생이에요.
예. 어떻게 알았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물려받았나 봐.
어, 장갑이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아, 태희 씨가 물려줬어요.
손, 손, 근데 손가락이 있으신 거예요?
말투가 다 똑같아.
있어요.
반대로 낀 거 아니야?
처음 껴보시나 봐요.
왜?
알려드리고 싶어요, 끼는 방법.
아, 진짜요?
어, 큰일
Flirting한다. Flirting한다.
뭐야?
이름 알려주세요, 이름.
제 이름은
이름도 모르는 바본가 봐.
이름을 모르나 봐요.
아니에요. 제 이름은 제니고요, 제니.
아, 제니 씨.
와, 재밌다.
어, 이제 나랑 잘 맞을 것 같아.
그런가 봐.
네, 그래요.
몇 살이에요?
직업, 직업 알려주세요, 직업.
직업이 뭐예요?
제 직업은 맞춰보세요.
어, 뭘까?
AV 남자 배우.
아니, 여자.
아니에요. 저는 래퍼고요, 래퍼.
아, 래퍼.
아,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내년 쇼미더머니 나갈 예정이고요.
쇼미더머니 폐지됐잖아요.
어, 혹시 연습하는 거 있으세요?
보여줘.
저!
보여줘.
아, 이거 너무 끔찍해. 너무 고통스러워.
아니 이거 장갑을 좀 벗고까지.
와,
홍한나.
화난다.
누굴까? 누구일까?
와.
아.
누구지? 이름에 희영이 두 개나 들어가네?
어 연준이가 싫어하겠다.
<laughs> 이응이 너무 많아요.
안녕하세요.
운동은이다.
우와. 반지가 매력 있어요.
안녕하세요.
너무 예뻐요.
어, 자칭 월계동 타노스.
어, 타노스!
빨주 노초.
역시.
마법사인가 봐.
그럴 것 같았어요.
아, 제 이름은 이동준이고요.
어, 이름이 너무 잘생겼어.
어, 동준 씨? 내가 좋아하는 이름이야.
네.
무슨.
어, 제 직업은, 어, 어, 제 직업은 경호원입니다.
우와!
와.
오, 멋있다.
저 정답 윤석열 경원. 정답 윤석열 남자친구.
아, 근데 부업이, 부업을 따로 하고 있는데, 좀
네.
어.
세계를 돌아, 어, 전국을 돌아다니는 직업이어서, 어, 부업으로는 순대 트럭을,
와. 어, 유튜브도 하세요? 아, 네?
어머, 너무 반전 매력이야.
순대 트럭.
매력
맛있겠다.
네, 그래서,
있어.
반전이야.
제가 순대를 좋아하거든요.
어, 네, 그러면 저희 집 오시면 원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정말요?
너무 멋있어요.
어, 집도 있네.
아, 순대, 어, 근데 숙식을 순대 트럭에서 해결하고 있어서, 네. <laughs> 저희 집 오시면은 순대를 먹고 드실 수 있어요.
우와. 그럼 저희 같이 자나요?
순대 푸어다, 순대 푸어.
같이 자요?
아, 그, 원하신다면,
아, 너무 좋아요.
어, 와, 개방적이야.
순대의 증기가 올라오는 곳에서 함께 주무실 수 있으세요.
뭐였지?
아, 못 알아들으니까.
아, 최일수 씨 아까부터 여기 봤는데 예쁘시더라고요.
어머, 진짜 뭐야?
뭐야?
제임스 and 동준?
<laughs>
게이커. 캐릭터 탄.
혹시 너 혹시 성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저는 alpha male입니다.
게이커. 성별도 물어봐.
아,
51살입니다.
동안이다.
쉣.
제가
초동안이야.
서른한 살 차이다.
안티에이징을 열심히 해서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저 질문 있어요.
네네.
혹시 나이 차이는 어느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저는 위아래로 50살까지 가능합니다.
아, 50살이요?
어머.
어떤 여자야.
그니까. 베이컨 같은 요즘.
우와. 베이컨?
맛있겠다.
와, 되게 작아.
와, 올라간 거 맞아요?
의자가 없나 봐.
한 화면에 다 담겨요.
근데 이거 한번 찍어주면 안 돼? 신발을 벗고 갔어.
신발.
예의 발라.
무친증인가 봐.
한국인가 사람인가 봐.
어. 한국인이죠.
사람인가 봐. 우와, 제니 씨, 제니 씨도 예의가 바르네.
예의 발라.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귀여워.
얼룩말인가 봐.
그러니까요. 이름이 뭘까?
제 이름 뭐라 하지?
다들 이름 말하는 게 어렵나 봐요.
그러니까.
직업 먼저 말씀해 주세요.
네.
제 직업 뭘 것 같아요? 여러분.
난쟁인가 봐.
유치원.
아, 그거다. 백설공주 그 지키는 거 맞죠?
맞아요.
저 탐정이거든요.
백설공주?
Snow White protector.
스노우 화이트 Protector? 우와, 매력 있어.
스노우 화이트 Protector?
네.
이 사람, 그럼 이 사람 아니에요? 경호원이
헐, 겹친다.
아, 좀 달라요.
컨셉이 겹쳐.
나, 나, 나는
아, 겹치면
저는
대통령, 대통령.
매력 없어.
저는 스노우 화이트 protect 해주는
네.
우와,
너무
전문인이고.
되게 잘 맞는다.
귀엽다.
일곱 명 중에 한 명인가 봐요.
네?
우와.
아, 그러면 혹시 형제가 한 일곱 분 계세요?
아, 좋겠다.
어.
네.
어,
몇,
어.
몇째세요?
몇째세요?
저는 다섯째입니다.
와, 그러면
어.
예요.
아, 실수로
아,
어.
나왔다.
어, 실수.
실수. 미친 사람 아니야.
제가, 제가 실수예요.
제,
이름이 뭐예요?
저래봐도
뭔가
제
뭐예요?
외국인일 것 같아.
이름은요. 크리스토퍼고요.
어, 크리스토퍼.
우와, 여기 약간 유학파가 많나 봐요.
크리스토퍼 놀란?
어, 놀랐나 봐, 저 여자.
나이는 어떻게 되시죠?
나이요? 몇 살일 것 같아요?
정답, 정답!
정답.
네.
92살!
맞는 것 같아.
정답. 100살.
스물둘!
아, 맞다, 맞다.
스물둘?
맞다. 100살이다. 맞다, 맞다.
백살이네.
그치. 왜냐면 50살 연상까지 가능한.
어, 내 취향이야.
와, 연상 취향을.
아, 99살.
우와!
와, nineteen ninety?
99이잖아!
나이다.
99이고요.
너무, 너무 정정하세요.
어, 진짜 동안이 많다, 여기는.
건강하게 살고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키가 크세요.
우와.
아까 전분과
우와.
야.
다르게.
이 미성, 미성년자 출연 가능한가요?
아, 그럼요. 저희 열려 있어요.
안 되죠, 안 되죠.
줄이 너무 길어요.
아, 돼요?
제 이름, 제 이름은, 네, 팬 서비스.
한번 당겨봐도 되나요?
뭔가 보이는 것 같아.
제 이름은, 제 이름은 민, 민경수고요.
와, 저 민씨
와. 어, 민경우
그래요?
좋아하거든요.
동생인가 봐.
삼촌 동생이에요.
와.
제 나이는 16살이고요.
다 컸네요.
그쵸. 저, 저는 미국인이에요.
와, 저랑 잘 맞을 것 같아요.
우와, 영어 해주세요.
Jesus.
저는 어, 이제 대학교에 가고요.
우와.
16살이에요?
봐요.
제가 과학 영재예요.
우와. 혹시 그 과학 문제 풀이쇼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뭐예요? 1 더하기 1이 뭐예요?
이에요.
와, 천재인가 봐.
그쵸?
우리 다 귀요미인 줄 알아.
멋있다.
우리 다 귀요미인 줄 알아.
부모님이 그, 그 선크림을 판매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바르고 왔어요.
우와. PPL인가요? 공부를 하나 봐. 뒷광고인가요?
아니에요.
아, 광고인가요?
저, 저는 진짜 사랑을 찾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그런 인기는 바라지 않아요.
혹시 어디가?
이제 투표할까요?
네.
멈춰, 이거?
자,
어, 그리고 이제
근데 이거 복수 선택 가능한가요?
아니, 한 명만 해야지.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여성은 바로 경수 씨입니다. 왜냐면요, 제가 제가 로리콤이거든요. 저는 어린 사람이 좋아요. 그래서 저도 닭, 닭은 연계만 먹는답니다. 다음 분 불러올게요.
제 선택은요. 사실 비밀인데 경수 씨고요.
인기 많다.
그 이유는 제 첫사랑과 이름이 똑같아요.
경수, 고경수.
그래서 경수 씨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사람이다.
어, 저는 전 고민이 좀 되는데요. 전, 저는 경수 씨 선택하겠습니다.
그냥 저 사람 못하게 한다.
아, 왜냐면, 아, 왜냐면 제가 래퍼 지망생이라서 돈이 없거든요. 그래서
나도 돈 많아요.
나도 나도 오렌지 나무 100, 1250개 있는데.
나 넘치는 게 돈이에요. 나 집을 끌고 다니는 사람이야. 저렇게 줏대 없는 사람 처음 봐.
저 그럼 크리스토퍼 씨로 바꾸겠습니다.
토퍼, 헤이 토퍼.
토퍼 씨의 나무, 토퍼 씨가 나무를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아, 누구지?
안녕하세요, 동준입니다.
제니, 헤이.
제가 선택한 어, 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발레리나를 좋아해서 발레리나 대신 발레리노인 최임스 씨가
나 발레리노인데.
어, 마음에 들고요. 발, 발레를 꼭 한번 보고 싶은 마음에 최임스 씨한테 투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아, 아. 바보 같은 동준 씨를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준 씨 누구지?
동준 씨랑 저랑 직업이 비슷해가지고 <laughs> 대화가 잘 될 것 같은 생각에 동준 씨를 뽑았습니다.
뭐더라? 근데 우리가 그걸 알고 있어도 돼? 우리 연기해야 되는 거 알지? 연기?
안녕하세요. 저는 경수고요. 제가 선택할 남자는 최임스입니다.
방금 성이 뭐였죠? 두근두근. 오.
제가 최임스를 선택한 이유는 날씬하고 키 큰 남자가 이상형이라서 최임스를 선택하겠습니다.
역시 연기는 달라. 한 커플이 탄생했습니다. 자, 이제 남은 이, 이 선택받지 못한 자들 벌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다들 서주세요. 자, 그리고 그리고 저희 초, 초식에는 그 과학 영재 경수 씨가
입시계 입시계로 세죠.
경 경식이 아, 뭐, 몇 초야 몇 초?
에바야. 경수 30초 30초.
자, 경수 씨가 30초를 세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 틀어, 틀어주면 2초 추가.
플랭크 어떻게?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6 17 18 19 20 21 22 25 26 27 28 29 30.
역시 과학 영재. 아, 자 이제 지옥 지옥인들은 여기서 네
약간 논란이 있어요. 그 태희 씨가 계속 누워 계셨거든요.
아니 맞아.
다른 사람들은 네, 태희 씨의 배는 바닥에 붙어 있었어요.
네. 최근에 찍었던 작품 하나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상, 상대 배우를 지목해 주세요.
자, 가장 최근에 찍었던 작품.
너무 당구장에서 생구장에서 생긴 일.
당구장에서 생긴 일 그건가요?
태희 씨의 대표 작품이기도 해요.
맞습니다.
안 돼, 나 이거. 나 아무, 저 아무것도 안 들고 왔는데 괜찮아?
네. 저희 부모님이 돈이 많으셔서요.
들었어요. 그 혹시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질문해도 될까요?
아, 무엇이든 해주세요.
혹시 제 나이 기억나세요?
아, 뭐야. 32살 형이잖아요.
네. 그래도 괜찮으세요?
아, 물론이죠. 저는 오지컴이에요.
아, 정말요? 혹시 제가 인터뷰 하는 걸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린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빠바바밤빰.
아.
뭐야, 진짜야?
응, 진짜야. 우리 진짜 했어. 우리 다 한 번씩 했어.
맥이녀의 등장.
너 맥이녀야.
근데 여 남은 너가 선택할 수 있어.
응. 남자도 되고 여자도 돼.
나 저기 의- 의자 위에 올라가면 돼. 우리 진짜 너 속이는 거 아니고 진짜 다 했어, 우리.
진짜 했어.
맞아. 준서 잘.
야, 올라가.
미녀다. 우와.
음.
잘생겼다.
매력 있는 여성의 등장이라.
일단 저는 여자예요.
와, 전혀 예상치도 못했어.
음. 여자.
이름이 뭐예요?
저요 김은혜예요. 아 랩이랑 람 너무 좋아.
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너무
재밌다. 몇 살이세요?
저요? 저 스물, 스물다섯 이에요.
어.
이상하다. 제가 아는 사람 같아요.
어리다.
근데 남자친구 있어요?
처음 보는 취미야.
아니요 여기서 꼬시려고요.
와, 너무 핫해.
아. 환영해요.
우와.
취미가 있어요?
어.
끝났어요?
네. 너무 짧다.
뭐야, 얘 왜 이렇게 짧게 해? 질...
아, 안 돼, 안 돼. 끝났어.
너무 좋아해. 난 이거. 봐주자. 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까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열어보세요.
예림이 거부터 열자. 아 이게 뭐야?
열었어? 보자, 보자! 아, 보자!
아 이게 뭐냐고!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외계인 반지 안경. 아 이거 인생 네컷 가면 있다고.
나 이거 갖고 싶어!
아 진짜.
우와!
이거 내가 갖고 싶은 건데.
나 귀걸이가
나 내가 가- 이거 뭐야?
왜? 저거 내가 골랐어.
나.
쟤 봐줘. 응.
아, 이게 뭐야?
아 왜? 이거 좋아.
이게 뭐야? 자기 코딱지 뭉쳐놓은 거 아니야?
뭐야? 뭐야?
우와! 귀엽지?
귀여워.
귀엽지?
우와, 나 이런 거 갖고 싶었다.
와, 진짜 가지기 싫겠다.
개꿀이야.
이거 짠 거
아니야,
아 이거 초 이거
뭐야?
진짜 개꿀이야.
아니야 포장이 제일 고급져.
초콜릿이잖아. 그니까 이거
아, 진짜?
맞아.
누구 거야? 우리 딸.
내가 내 거야, 내 거.
이 사람 거. 오.
진짜 대박이야.
뭐야?
우와.
우와!
우와.
5천 원이야?
야 우와.
좋은데?
우와. 나랑 바꾸자.
짱이지?
좋다.
나, 나 궁금해.
우와.
나, 나 내 거.
나 내.
이거 앞이 너무 안 보여, 예림아. 너무 색깔해.
매직으로 칠해온 거 아니야?
내 거.
나 궁금해. Let it go.
왜 이렇게 예쁘게 포장했어?
오!
뭐야?
뭐야?
오.
아.
아 리듬이야?
아 좋아.
헐.
그리고 초콜릿.
오!
우와.
먹자.
봐봐. 어? 어 뭐야?
과일이야 진짜.
와, 뭐야, 이거.
아 진짜 과일이야.
야, 이 새끼 뭐야, 봐.
까
야, 너 이거 그냥 횡령해 온 거지, 이거.
까먹자. 헐. 기분애가 왕쭈쭈라고 함.
미친놈이네.
이거 나 깨볼게.
야, 너 저거 뺏간당해서 훔쳐온 거지?
아, 내 거 싫어할 것 같아.
아니야, 저 포장지가 없어서 저기다 담아온 거야.
뭐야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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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좋아. 나 푸딩 제일 좋아.
뭐야, 뭐야?
푸딩 만들기.
푸딩 만들기.
어.
우와.
아.
아싸.
우와. 은혜 언니만 망했네.
아니야, 내 거가 제일, 내 거가 제일 짱이야.
헐, 나도 만질래.
야, 개 좋아.
촉감이
야, 개좋아.
우와.
좋대.
야! 야, 저 새끼.
야, 너, 너 막 바닥에 떨어지지 마라.
와, 진짜 쟤.
내 선물 증정식.
아 진짜 싫다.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니 촉촉해.
뭐야?
내 선물 증정.
아니 근데 얘, 얘 아직 남았어.
와, 뭐야? 아니야, 얘 해야 돼.
얘 아직 너, 너 빨리 해봐.
얘 아직 안 깠어.
어 좋겠다 이거 내가 내가 가지고 싶은
아 저거 이진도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이거 김밥 천국 아니야?
곱창 곱창.
김밥 천국?
아니 근데
아니, 이게 뭐임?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나 좋은 걸로 샀어.
닭똥집?
곱창이야?
침대 트럭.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고양이 밥틀.
뭐야?
이게 왜, 왜 필요한데?
이게 뭐야? 근데 얘 고양이야.
뭔데? 나도 볼래, 나도 볼래.
뭐야?
아.
해결 카드.
뭐야?
우와 나 저거 갖고 싶어.
이거는 뭐야?
마그넷 부착 가위.
와!
귀엽지? 내가 하나 하나씩 나눠.
뭐야? 은혜, 은혜, 뭐야?
대박.
한나 언니만 망했네?
아니야 아니야 나 왕쭈쭈 왕쭈쭈. 잠깐 이거 밀린 거야?
미친놈이야. 님들아, 내가 카다이프 초콜릿 사왔어.
아니 이거 우리 나눠 먹는 거 아니잖아.
아, 먹어야 돼. 이거 나 먹고 싶어서 참느라 혼났어. 빨리 먹자, 언니.
예림아 너 요즘 고민 없었어? 빨리 해결.
예림아 이거 이빨이 너무 많아.
그거 제심 제심.
개 무섭게 생겼어. 진짜 개 무섭게 생겼어.
어, 소리가 나.
이거 목욕놀이야.
언니, 목욕할 때 심심하지 않겠다.
그니까. 습니다 다시.
새콤하게 자.
뭐야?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세상에 공차는 없어.
뭐야? 나도 할래. 나도 고민 있어. 나도 고민 있어.
알았어. 야 너 남자 돈 주고 사야 되네.
나도 고민이 있어.
오빠 가야 돼.
나도 고민 있어.
그니까.
아, 저도 남자친구 언제 생기는지 궁금해요.
서운해요. 예. 이제 주문을 아니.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달콤하게 자, 달콤하게도 아마도?
달콤하게도.
아 뭐야! 이거 불태워.
무슨 이상한 걸 줬어.
내가 내가 또 나 고민해볼게.
넌 뭐야 고민이?
아 이거 다 섞어야 돼요?
무슨 선물이니? 하나 둘 셋 하면 까는 거야. 하나 둘 셋.
와 귀여워.
이제 의자 뺏기 해야 돼.
지옥의 맨날 하는 거 있잖아.
언니 고마워.
아 진짜 나랑 바꾸자.
집에 전시해놓기.
싫어요.
그거
싫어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아 예림아 한 번만.
둘, 셋.
노란색 먼저. 다 같이 내 건 좀 커. 어, 저, 저돈데?
이거 들고 이렇게. 내 거보단 안 클걸? 야, 네 가방.
둘, 와, 안 겹치.
노란색?
뭐야? 뭐야 이 사람? 이 사람 뭐야?
와, 이거 뭐야?
뭐야?
어떻게 가져왔어 이 큰 걸?
유명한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야!
이 뭐야? 아니 이 새끼 뭐야?
아니 심지어 이거 다섯 개잖아.
그니까.
내가 네가 말해줬잖아. 어. 자 이제 은혜야 너가 말해봐.
일곱 시쯤
나는 하나도 모르겠어.
그러면은 좀 결.
아, 망했다.
질문해.
나 민주, 나 민주당인데.
여기 여기 국힘 지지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질문할게. 얘랑 연관이 있어?
조금.
조금 있다고? 근데 왜 자꾸 얘만 보면 웃어? 아, 왜 그러는 거야?
나 질문해도 돼?
어.
아, 나, 뭐.
어, 나 알 것 같.
정답. 문태일.
맞아.
친구 아니야? 야, 우리 밥 먹자, 이제.
밥 먹자, 얘 밥 먹자.
열어줘.
따라다라따. 아니, 난 여기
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무서워서 안 열었어.